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비트더크립토의 김선생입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전일 대비해서 영 점 일사 퍼센트 상승한 일억 육천이백칠십만 원 정도쯤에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기 지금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이렇게 조금 옆으로 횡보하는 것, 것 같은, 그래서 조금 지루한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지만은 어쨌든 간에 계속해서 고점 높여가는 방향으로, 그러니까 계단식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조정 받으면서도 직전 고점 자리 부근에서 이렇게 지지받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더군다나 이 상승 추세 자체가 이렇게 앞서서 계속 말씀드린 대로 채널을 만들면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채널을 하단으로 깨고 내려오지 않는 한은 어쨌든 상승 추세가 계속해서 유지될 것이다 라고 보시고 그걸 전제해 두시고서는 대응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좀 개인적으로는 좀 우려되는 부분이 좀 있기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특히 이제 수급적인 측면에서, 어, 우려되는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자세하게 말씀을 좀 드리고 그에 따른 대응 방법도 구체적으로 안내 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우선 전일 미국 시장부터 좀 살펴보면은, 전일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하와 기술주의 강세에 겹쳐서 뉴욕 삼 대 지수 모두 사상 최고치를 또다시 경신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거든요. 자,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제 금리 인하 때문에 뉴욕 증시가 올랐다라고 한다고 하지만은 제가 개인적으로 봤었을 때는 금리 인하에 대한 모멘텀은 이제 거의 끝난 것으로 보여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가상화폐의 모멘텀을 분석을 할 때 금리 인하와 관련된 내용보다는 자체적인 모멘텀에 대해서 더 주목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우선 수급 상황부터 먼저 좀 살펴볼 텐데, 지난 구월 십구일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비트랑 그 다음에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동반으로 다시금 자금이 순유입이 됐어요. 그러니까는 자금 이티에프 쪽으로 들어오는 게 무슨 소용이냐, 이게 무슨 호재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어쨌든, 어, 현물로 들어오는 것 이외에 이렇게 이티에프 쪽으로 자금이 들어오게 되면 결국 이 자금이 현물 쪽으로 이제 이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신규 자금이 들어오는 거고, 결국 유동성이 늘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가격 상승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여기서 조금 더 자세한 내용 살펴보면은 비트코인 이티에프 현물 시장에서 총 일억 육천삼백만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천이백사십구억 원이 또다시 이제 순유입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 결정을 앞두고서는 오억 달러 순유출한 이후에 하루 만에 다시 유입으로 돌아선 것이기 때문에 결국 이건 뭐다? 금리 인하된 거, 그 다음에 금리 인하된 내용 긍정적으로 작용했다라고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결국 돈이 모든 걸 이제 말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돈이 들어왔다는 건 그만큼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확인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블랙록에서 신규 자금이 들어오지 않았다라는 거, 저는 오히려 이게 더 긍정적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블랙록 하나에 계속해서 좌지우지 됐었었는데 어쨌든 다른 쪽에서도 계속해서 이제 자금이 들어오게 되면은 블랙록의 영향력이 그만큼 작아지는 거니까 그만큼 변동성이 좀 작아질 가능성이 높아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으려면은 어쨌든 수입원, 그러니까 유동성 자체가 조금 다양하게 될 필요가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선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계속해서 어, 상승세를 유지하다 보니까는 비트코인 이 파생상품 시장에서도 청산이 급증, 그러니까는 결국 숏 포지션이 청산이 됐다라는 뜻이거든요. 숏 포지션의 첫 포지션이 청산 물량의 열 배가 넘는다. 그러니까는 롱 포지션보다 숏 포지션이 대부분 다 청산이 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결국 어떻게 됐어요? 숏 포지션은 다 청산이 되고 롱 포지션만 남아가지고 이제 롱 포지션이 증가하고 있는 모습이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파생상품 시장에서는 한쪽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 그러니까는 롱 쪽으로 움직이던 숏 쪽으로 움직이던 한쪽 방향으로 몰리게 되면은 그 몰린 쪽 방향으로 오히려 청산 물량이 나가는, 그러니까는 롱 쪽으로 몰리면은 하락하고 숏 쪽으로 몰리면은 상승하고, 이제 이런 식의 청개구리 같은 움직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롱 쪽 포지션이 증가했다는 것 자체가 그렇게 긍정적이지는 않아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은 오히려 거기서 이제 급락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파생상품 시장에서 이 롱 포지션이 계속해서 증가하는지 아니면은 숏 포지션 청산된 거 다시 사람들이 숏 포지션 잡아가지고 이 롱과 숏의 균형이 맞춰지면서 숏 쪽이 더 우위가 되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확인을 하면서 그러니까는 조금 더 이 부분에 주목을 해서 수급을 지켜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지금부터 무얼 보고서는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자, 지금부터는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께 구체적인 대응 방법 말씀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도 중요하니까 꼭 끝까지 시청을 하셔서 투자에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도록 할게요. 자, 본 내용 시작하기 전에 잠시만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엑스알피나 비트코인 같은 이런 메이저 코인을 주로 매매한다 라고 한다고 하면은 매일매일 그렇게 움직임이 크지 않다 보니까는 조금 답답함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그날그날 단기 대응이 가능한, 그러니까 그날 샀다 그날 팔 수 있는 그런 단타 코인들을 추천해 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난 구월 사일 목요일날 이렇게 구독이라고 쓰셔서 오전 열 시 삼십삼 분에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같은 날인 구월 사일 오후 두 시 오십오 분에 구월 사일 무료 단타 코인입니다 라고 하면서 펀디엑스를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추천드린 이유로 주요 저항선 돌파 후 조정 중이다 라고 추천드린 이유도 설명을 드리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매수 가격으로 사백십오 원 이하라고 정확한 매수 가격을 말씀드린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서 여기 이렇게 업비트 기준이라고 어느 거래소 기준인지까지도 정확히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따라하시기 어렵게 뭐 지금 당장 매수하세요, 아니면 뭐 여기 돌파하면 매수하세요, 아니면 시초가에 매수하세요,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사백십오 원 이하라고 정확한 가격을 말씀드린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여기 손절 가격도 사백 원이라고 정확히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럼 이날 펀디엑스의 가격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좀 확인을 해보면은, 자, 지금 펀디엑스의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문자 보내드린 구월 사일 오후 두 시 오십오 분, 그러니까는 오후 세 시 정도가 대략 요 정도 봉이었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사백십오 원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 위치이기 때문에 제 문자를 받아보신 분들은 누구나 다 사백십오 원 이하 가격대에서 매수할 기회를 충분히 줬다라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니까 제 문자를 조금 늦게 보셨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사백십오 원 이하에서는 백 퍼센트 다 매수가 되셨겠죠. 그리고 손절 가격이 사백 원이었으니까는 손절 가격도 닿지 않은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말씀드린 사백십오 원 이후로 대략적으로 약 십오 퍼센트가량 급등하는 모습을 좀 확인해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린 단타 종목 받아보시고 또 저를 믿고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은 누구나 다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나셨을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제가 여기 이렇게 목표가로 당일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시 매도 가능하다라고 목표가도 정확히 말씀드린 거 확인해 볼 수 있으시죠? 자, 이분이 받으신 것처럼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그날 샀다 그날 팔 수 있는 단타 종목 나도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그냥 구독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말고 그냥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다만 이제 이분처럼 문자 받아보시고 또 실제로 매수하셔서 수익이 나시면은 아마 기분 굉장히 좋아지시겠죠. 자, 그럼 그 기분 좋아지신 상태 그대로 제 영상에 다시 한 번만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고 또 제가 이 영상을 찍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그냥 구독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다음에 백 퍼센트 무료로 당일 수익 낼 수 있는 단타코인 받아보시고, 그리고 수익 내신 다음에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무료로 단타 종목 추천드리는 이유도 제 유튜브 채널을 조금 더 성장시키기 위한 거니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무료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그날 샀다 그날 파는 단타 종목들만 추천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가지고 뭐 미수를 쓰신다던가 아니면 뭐 대출을 받아가지고서는 매매하신다던가 몰빵을 하신다던가 이제 이런 식으로 매매하시지 말고 그냥 그날그날 용돈벌이 한다던가 아니면은 일당벌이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서는 대응을 하시면은 큰 문제 없이 수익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자, 일단 차트 보기 전에 수급적인 내용부터 살펴보면은 금리 인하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파생시장에서는 비트코인이라던가 이더리움의 숏 포지션, 그러니까는 가격이 하락할 때 수익이 내는 공매도 포지션이 굉장히 우세한 상황이거든요. 자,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기울어지게 되면은 기울어진 쪽 방향으로 오히려 청산 물량들이 많이 나가는, 그러니까 오히려 청산 물량들이 많이 나가는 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수급적인 측면으로 봤었을 때, 그러니까 파생 상품 쪽의 수급적인 측면으로 봤었을 때는 오히려 상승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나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일단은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 추세, 그러니까 완만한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서 좀 위아래로 흔들리면서 뭐 여기서 좀 조정받고 반등 나오고 이제 이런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이 상승 채널이 유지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어쨌든 이 안에서 계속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구월 십팔일 날 금리 인하 전까지는 어 뭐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라던가 아니면 기관 투자자들 역시도 섣불리 포지션을 계속해서 이제 크게 늘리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은 구월 십팔일까지는 이 상승 채널 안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고서는 대응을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근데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어 그럼 여기서 이제 매수했다가 올라오면 매도하고 이제 내려오면 매수하고 올라오면 매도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이 상승 추세 채널 안에서의 움직임을 다 먹겠다라고 이제 생각하시고 대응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어, 개인적으로 봤었을 때는 뭐 선물 옵션을 매매하신다던가, 그러니까는 선물로 해가지고서는 여기서 콜 매수했다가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풋 매수하고 그래서 양방향으로 다 먹겠다라는 식으로 대응하는 마음이 아니라면은 그냥 현물만 보고선 매수하신다고 하면은 어, 여기서 매도했다가 다시 재매수해야지라고 한다고 하면은 결국 반등 나올 때, 상승 나올 때 재매수하지 못하고 포지션만 털릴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니까는 생각보다 매도했다가 다시 더 낮은 가격에서 재매수한다는 그것 자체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렇게 그냥 모든 방향을 다 먹겠다라고 생각하고 대응하지 마시고 그냥 적절하게 보유하다가 구월 십팔일 날 포지션 나오고 방향 잡히면은 그때 맞춰서 움직이겠다, 그거 보고서는 거기에 맞춰서 대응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근데 이제 뭐 구월 십팔일 날 이제 어떤 결과가 나오든지 간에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하긴 해야겠지만은 일단 중요한 건 뭐냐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 대응에 맞춰서, 그러니까 뭐 구월 십팔일 날 딱 세 시 반 전에 어떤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확인을 하면서 대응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거든요. 자, 그리고 이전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은 어쨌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현물 시장만 보고 대응하시면 안 되고 콜옵션이라던가 풋옵션, 그러니까는 선물 옵션 시장에서 파생 상품이 어떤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는지, 그리고 파생 상품 포지션에 어떻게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파악을 해야지 전체적인 추세 방향이라던가 이런 게 바뀌는 거를 바로 조금이라도 더 미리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이십사 시간 거의 계속해서 코인 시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판단하고 또 이제 경험이 많기 때문에 호가창에서 뭉태기 자금들, 그러니까 세력들의 자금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판단해서 대응을 할 수가 있는데, 뭐 회사를 다니신다던가 아니면 다른 생업이 있으셔서 이 코인 시장, 그러니까 가상화폐 시장을 이십사 시간 지켜보기 좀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급락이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좀 난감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뭐냐라고 한다고 하면은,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 때는 이 정도 가격에서 움직이고 있었는데 제가 편집을 끝내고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고 또 여러분들이 그 영상을 시청하기까지는 아무래도 시간 차이가 굉장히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는 지금 자리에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지금 내가 유튜브 영상으로 볼 때보다 가격이 올라 있는데 아니면 가격이 내려가 있는데 이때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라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근데 제가 그럴 때마다 영상을 찍어서 올릴 수가 없는 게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이게 영상 찍고 또 편집해서 올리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대응해서 말씀을 드린다는 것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생업에 바쁘셔가지고 이십사 시간 이 코인 시장을 못 보시는 분들과 제 말에 공감을 하셔서 제 말대로 대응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말씀드린 가격과 좀 달라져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텔레그램 방을 만들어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관련 내용들, 대응 방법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따라서 실시간으로 보기 힘드신 분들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드리는 내용들 그것만이라도 확인하셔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 유튜브 영상을 늦게 보셔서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그냥 여러분들 마음대로 뭐 매수하거나 매도하거나 이러지 마시고 꼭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확인하시고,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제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 그것에 맞춰서 대응하시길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매매를 좀 진행하고 싶다, 아니면은 제가 어떤 식으로 생각하고 제가 어떻게 보고 있는지, 여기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이런 이야기를 참고해서 본인 매매에 활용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그냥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문자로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그냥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문자 링크를 이제 보내드릴 건데, 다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서서 계속 말씀드린 대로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것이기는 하지만은 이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는 이유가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제 유튜브 채널을 좀 키우고 싶어서 운영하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하는 이야기대로 대응을 하고 또 매매를 했더니 이게 도움이 됐다, 그래서 내가 수익이 났다 라고 한다고 하면은 저는 다른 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제 영상에 다시 한 번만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야기 실시간으로 확인하시고 그리고 나서 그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시는데 도움이 됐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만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곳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 자, 그럼 우리는 텔레그램 방에서 뵙고 더 많은 이야기 나누도록 하죠. 자, 그럼 텔레그램 방에서 뵐게요.